주인공 지구는 자동차 추락사고의 구조 현장에서 한 여자를 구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녀에게 한눈에 반해버립니다.
음, 이러다 저 밑으로 떨어지는 거 아니죠?
주인공 지구는 위험을 감지하고 그녀를 차 안에서 무사히 구출해냅니다. 이후 이내에게 따로 연락받은 지구는 한껏 멋부리고
아무튼 뭐 저 만나러 온 이유가 저기 가방 때문이라고.
아, 예, 제가 여기저기 알아봤는데 다 안 된다는 거예요.
나가지만 만나자고 한 진짜 이유는 차에 있는 중요한 서류를
당연히 안 되겠죠. 그게 뭐 되겠어요.
아, 근데 아, 진짜 차 안에 정말 중요한 자료가
꺼내달라는 이유였고, 지구는 그 부탁을 거절하고 이내는 다리를 다친 채로 자리를 떠납니다.
진짜 아빠 죽.
한편 사건의 발단인 동남아 외국인들이 밀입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Hey, you're sick?
그중 외국인 한 명이 창백한 얼굴로 기침을 하고 있고 밀입국을 막으려는 듯 했으나 그대로 밀항해버립니다.
Have a nice trip.
형제 사이인 병기와 병우는 외국인 브로커로부터 의뢰받은 밀입국자를 데리러 컨테이너가 있는 곳으로 왔는데 무언가 이상합니다.
하나, 둘, 셋! 뭐야? 후레쉬 좀 비춰봐라.
컨테이너 안에 있던 외국인들이 사망한 것이었습니다. 겁에 질린 병우가 경찰에 신고해야 되는 것 아니냐고 말하는 바로 그때! 컨테이너엔 외국인 한 명이 생존해 있었습니다.
왜?
그를 데리고 고속도로 휴게소에 들린 도중 생존한 외국인이 도망쳐버립니다. 그렇게 외국인은 분당 시내로 들어가게 됩니다. 갑자기 상태가 좋지 않아졌던 병우가 약국에 들렀는데 병우에게서 원인 모를 바이러스가 호흡기를 통해 타인에게 전파됩니다. 지구는 이내에게 미안했는지 가방을 꺼내주러 사고 현장에 가서 가방을 꺼내옵니다.
막 만지면 싫지. 그래서 내가 이렇게 슬슬 만지잖아. 그게 뭐냐?
그리고 그녀의 직업이 의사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아, 받아봐. 아, 받아봐. 받아봐. 야, 받아봐.
곧이어 한 통의 전화를 받게 되는데
여보세요?
아저씨 누군데 우리 엄마 전화를 받아요?
엄마?
가방을 돌려주러 이내의 딸인 미르를 만나게 됩니다.
왜 이렇게 늦었어요? 집에 가야 되는데 아저씨 때문에 못 갔잖아요.
미르의 당돌한 모습에 누군가가 떠오른 지구.
아저씨 이름 뭐예요?
이후 미르에게 호구조사까지 당하고 가방을 주고 연락처까지 알려주게 됩니다.
뭐 하는 사람이에요? 우리 엄마가 모르는 사람은 절대 절대 말하지 말라고 했거든요.
쟤랑 똑같은 애가 있더라.
야, 그럼 유부녀야? 아, 잘됐다. 아이고, 고사다. 아이, 쌤 좋다.
응, 집에 가는 길.
그 시각 분당에서는 병우에게 전염되었던 사람들에게서 또 타인에게로 급속도로 바이러스가 퍼지고 있었습니다.
왜 그래? 채원아 괜찮아? 선생님 봐봐.
한편 이 차 감염자인 병우가 병원에 실려왔고 이내는 병우의 스마트폰에서 컨테이너에서 있던 일을 알게 됩니다.
환자님 벌써 나오는데 좀 보세요.
컨테이너가 배양실이 됐어.
온갖 약들을 써보았지만 병우는 병원에서 사망하게 됩니다. 병우의 죽음에 오열하는 병기.
어딨니?
그 시각 아파트 단지에 고양이를 찾는 듯한 미르는 주차장에서 항체를 가진 몽사이와 첫 만남을 가지게 됩니다.
나비야, 언니 왔어.
잠깐 lang. Lalapit.
미르는 고양이에게 줄 빵과 우유를 몽사이에게 주고 서로 통성명을 하게 됩니다. 이후 기침을 많이 하는 몽사이가 걱정된 미르는 지구를 불러오지만 몽사이는 사라진 뒤였습니다.
미르.
Miru? Ako si Mongsay. My name is Mongsay.
아, 몽사이?
같은 증상 환자들이 지금.
이후 병원에서는 같은 증상의 환자들이 쉴 새 없이 실려 들어오기 시작했고 분당 시내 곳곳에서 퍼져버린 바이러스는 걷잡을 수 없는 속도로 사람들을 감염시키고 있었고 중증 환자들이 하나둘씩 피토하며 쓰러지고 있었습니다.
아, 애가 작아지고 그러지 뭐.
당장 분당을 폐쇄해야 합니다.
바이러스 전문의들이 분당을 폐쇄해야 한다고 경고하지만 분당 국회의원들이 반발을 하고 나서는데요. 하지만 곧 이를 뒤집을 만한 충격적인 일들이 벌어집니다.
하든 줄을 치든.
알아서 하면 될 거 아니야!
결국 분당을 폐쇄하게 되고 정부가 바이러스에 대한 발표를 시작하게 됩니다.
발병 확산 보고가 있었습니다.
감염자와 사망자 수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수천 명이 죽을 수도 있단 말입니까?
수만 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모든 분당 시민은 격리 수용소로 향하게 되고 그곳에서 지구와 인해, 미르는 다시 만나게 됩니다.
아저씨 빨개 벗었다.
엄마가 머리 묶어줄게.
그리고 미르의 머리를 묶어주려던 인해는 미르의 귀 밑에서 신종 바이러스의 전조 증상인 붉은 반점을 발견합니다. 한편 병기는 수용소에서 난동을 부리게 되고 그 혼란의 틈을 타 인해는 바이러스에 감염된 미르를 몰래 들여보냅니다. 그렇게 성공적으로 수용소로 들어가게 됩니다.
번호야.
수용소 안쪽 감염자들을 격리한 곳에서 몸에 열이 없는 몽사이를 발견하게 되고 군인 중 한 명이 수배자인 것을 알아차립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미르의 상태가 안 좋아지기 시작하고 이내는 그런 미르를 치료하기 위해 연구소로 데려오지만 몽사이는 혈액 처치를 거부합니다. 하지만 피를 흘리는 미르를 알아보고 기꺼이 피를 뽑겠다고 말합니다.
Ayos ka lang ba? Uh, are you okay, huh?
미리야, 미리야, 정신 차려. 어? 미리야.
You need my blood?
그렇게 몽사이에게서 얻은 혈청을 그대로 미르에게 투여하지만 감염 사실을 숨기고 몰래 데려온 것이었기 때문에 군인들에게 제지당하고 미르마저 잃어버리게 됩니다. 한편 미르 대신 감염자로 격리되었던 지구가 풀려남과 동시에 미르의 머리띠를 발견하게 되고 미르를 찾아 나섭니다. 그리고 운동장으로 진입한 지구는 엄청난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살아있는 감염자들을 생매장하는 현장을 직접 보게 됩니다. 시체들 사이에서 자신이 틀어주었던 영상의 소리를 듣게 되고 무사히 미르를 구해냅니다.
한편 감염자들을 관리하던 군인 병사가 자신의 어머니를 발견하게 되고 방독면을 벗어던지고 자신의 어머니를 끌어안습니다.
치료제 같은 거 없어요! 치료제가 없다고? 저 연기! 저거 저기서 이 새끼들이 사람들 다 태워 죽이는 거라고.
군인의 한마디에 초토화된 분당 시민들은 폭동을 일으키게 됩니다. 폭동으로 인해 더 이상 의료진들이 있을 수 없게 되자 철수하기로 합니다. 자신의 동생 병우가 몽사이 때문에 죽었다고 생각한 병기는 분노를 참지 못하고 몽사이의 복부에 칼을 찌릅니다. 그렇게 지구와 미르는 이내와 다시 떨어지게 됩니다. 의료센터에 도착했지만 사망해버린 몽사이, 유일한 항체 보유자가 사망하였음을 보고합니다. 시민들은 분당 폐쇄 경계선에서 자신들은 아프지 않다고 항의해보지만 국환의 총발사로 인해 무고한 시민들이 총에 맞기 시작합니다.
이제 살아있어요.
그리고 이내는 대통령에게 자신의 딸 미르가 항체 보유자임을 밝히고 정식적으로 도움을 요청해보지만 미군, 국회의원들의 반대로 쉽지가 않았습니다.
구조대원이 제 딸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꼭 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상황에 진전이 없자 미르에게 달려가는 이내, 반대쪽에서 달려오고 있는 미르, 군대 책임자가 발포하라고 지시합니다. 이내가 미르 대신에 총에 맞게 됩니다. 그리고 백만을 울린 그 장면.
우리 엄마 사지 마세요. 제발 우리 엄마 사지 마세요.
미르의 이 행동은 모든 어른들의 마음을 여리게 만들었고 모두가 저 장면을 지켜보게 됩니다. 하지만 미군 책임자 스나이더는 미군 폭격기로 분당 시민을 몰살시키려고 했고 대통령은 수도방위사령부를 통해 폭격기를 격추하라고 지시합니다.
대피하세요! 폭격기가 오고 있습니다!
I got eyes on the target. Target locked. Request permission to fire.
대통령님, 전폭기가 미사일 사정권 안에 들어왔습니다.
격추하세요.
너무나도 강한 대통령의 행동과 모습에 스나이더는 폭격을 취소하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정부는 그 어떠한 경우에도 여러분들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미르는 안전하게 의료센터로 이송이 되고 영화는 끝이 납니다. 빌 게이츠는 이천십칠 년 이월에 한 컨퍼런스에서 전염병이 핵폭탄이나 기후변화보다 훨씬 위험할 것이다. 준비되지 않은 전염병은 십억 명 이상의 목숨을 앗아갈 수 있다라고 말하였습니다. 현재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말이 많은 지금 마스크는 필수로 착용하시고 건강관리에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